네 여러분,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할 게임 바로 오버워치 레거시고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돈이 있을 줄이야? 이제 금지된 숲으로 가야 된다해서 와 와봤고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이다고 뭐. 어, 소소. 이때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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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굳는이싸는이될 필요가 는을까는 이때는 어? 이때 같았나? 안 죽는구나 오 아주 좋아 야 뭐야 왜 이렇게 많이 줘 뭔가 전투 어 챌린지 나는 챌린지 보단 인벤토리 인벤토리 여기 손보구에 이게 있다고 했거든 와 11레벨 25와 좋은거 많네 자 돈도 먹고 여기에 있지 않을까

내가 주무세요. 다시 가는 아? 건좀 무서운데. 눈을 크게 뜨고 있고 수반을 찾아서 intramuros. 아고 줌을 외워야. 네. 음. 찾아서 주문을 외우고 페이지랑 뭐 지팡이였나 그 획득하면은 easy. Aside from the bird bath, a n y t else Indeed. A few landmarks, a stone bridge, a waterfall, and, if I recall, a lake. You'll see. You've been very helpful. Thank you. Okay, surprising how much of this is rather oh, unfortunately coming back to me. 어, 아, hmm. yes. You know, the closer we get, the more I'm remembering. Probably that. 자, 익스펠리아모스 아 무기가 없는 적한테도 데미 주실 수 있지만 <목소리> 고대 <고데이> 마법! <목소리> 고대 <고데이> 마법! <목소리> 포테고 스튜페파! <목소리> 아세요 <목소리> 아, 으 피해서! 라비오스! 으야 인선디오! 우앗 피해! 피하고 인선디오! 카트! 으 피해! 오! 좀 빡센데? 범인 송곳니 먹을 수 있는 거 최대한 살펴보면서 가야겠다 아, 저기서 뭐 나올 것 같아. 리아! <목소리도> 으아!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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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스튜패퍼! 아! 오일 날! <목소리도> 어우, 그징그러 씨. 죽어! 인센디오! 인센 쓰면 이제 이거, 이런 거 사라진다 그랬는데, 맞네요 도 인센디오! 컷! 야 금지된 숲이 이렇게 그 사실적으로사되어있 아. 먹어주고 너도 냠냠 일단 이렇게 위에 올라가면 되겠지? 어. 안녕 올라 어떻게 올라가지 도와줘. 아, 저기 위로 가야 되는구나. 따라가고 봅시다. 어, 부엉이다. Revelio. Revelio, 뭐지 고 Something oddly solemn about this place. 여기 뭐가 있다. Such regal creatures, stags. 이로 가면 되지 않을까? There it is. 도의 무덤. 여기서 얘가 뭔가 했나봐 i n c e n d i i n c e n d i 역시 풀 같은 거는 약하다니까 불에. 일단 이걸 하면 될거 같은데. i n t r a m u r i n t r a u r s okay. 갈수 있다. 가자. 가자 어? 깜짝아 아, 아, 네. 프로테고 막고 트페파 아, 레비오스 하고 아, 너도 맞아 아, 네. 어? 아, 네. 인산디오 아, 네. 오케이 쉽네나 아, 별거 아닌데. 이제 가면 되나? 가 yeah. 보자. 입장. 자, 들어오게 되었는데요. 와. 여기 동굴이 있는 생각보다 되게 넓 넓은 거 같은데? 아키야. 아못 얻네. 오 호크 램프즙. 여기에 또 뭐가 있던데 아까 보니까 어제 거. 되게 징그러워 애들이. 이렇게 해주고 뭐지 하나 둘셋된 건가? 아 이제 시간에 맞춰서 톡톡톡 해주면 되는 거네. 어 뭐야? 아 이걸 해야 길이 열리네요. 가자. Someone d i w o n d e r if any of my spells. 먼저, 내가 먼저 쏜다. 프로 트고어 스첩 파이 컷. 컷, 피해. 컷, 피안 되지. 레비어스 쓰고, 컷. 아, 저기 뭐가 있다. 자리가, 임마. 고대마법 물건던지기 어, 어, 코앞에 프로테고하고 스튜페파이 바로! 저리 가. 레비오 써 쓰고. 하나, 둘, 셋. 먹고 다 먹고. 다 내고 네 얌. 이렇게 가방도 먹어주고. 야, 성공기가 겁나 많네. 오케이. 레벨류 확인해주고. 여기에서 나올 건 두고두고두고두고. 따서 두고, 두고, 두고. 우와, 어둠의 마법. 글러브. 장비에서, 글러브, 전설. 와, 쩌는데? 없는 걸로 이렇게 외형 바꿔주고. 이제 돌아가면 되려나? 아 근데 마법사가 이렇게 사기여도 돼? 자, 가봅시다. 전설, 여기는 좋네요, 생각보다. 여기 서어디로 r i 야 f I could summon t h a platform to me, I could likely get on it. 야, 저걸 탈 수가 있어. 으아! 너네 뭐야? 딱 내가 봤는데? 이럴줄 알았지! 아 레비오스. 비오스 사고. 오케이. 어미 송고네. 다사이 획득해 주고 골드. But I may as well help myself to this. 아키오. 이렇게 해 주고. 이거 고려해. 아 이렇게 하면 가는 거구나. 혼자서 가네. 벨리 일단 가봐야겠지. 오, 오. 오오 Richard j a c k d left a little something behind for me. 그러니까 본인은 어디 있는 거야? 어디 있지? 안 보여? 어 그래도 좋네요 확실히 파밍하는 맛이 있어 이 게임은. 바카이. <목소리> <히차. 히차. 목소리> 먹어주고, 먹어주고, 이제, 주변에 있는 상자 하나 찾아 봅시다. 이쪽 와서 레벨리오. 써주면, 어, 어 아닌데, 이 곳이? 여기 있다고 나오는데, 저 반대쪽인가 봐. 가자. 야, 무슨, 미로처럼 돼 있네. 아, 여기 못 가는구나. 오케이. 먹어주고, 한번 보자 그렇고 맞고 응. 컷 오젤 까불어 내가 짬밥이 을만데 그러면 아 이렇게 세개 있네 하나 둘셋아 열린다 <놀람> <놀람> 야길또 만들어지고 있다 여기가 신기하게 되네. 즉, 레벨리오 먹을 거 있나 뭐있는거 같은. 데 있네 먹을 까 그런데 s 지나갈 때딱올 거지. 이렇게이 l l o 어레벨리오너네네다 also r e b e l l 까 o n Okay. o k 요 y o 겠어요 Okay. 아이고이거벌레가 너무 많네. 많아도. 어, 근데 왜 이렇게 징그럽게 잘 만들었을까? 불편하네요게 상자 좋아요. 상자는못참지 미쳤. That's 아. 떨어지고 이제 안 되네. 일단은 밀어. 점프. 레오 다음 어디로 가야지? 아, 지어. 알았어. 꺾이자. 오케이. 아! 우와, 올라왔다 여기 뭔가 보물이 있을 것 같아. 그렇지? 잘 알았지. h u t e r Hollow Skeleton Insight. Hmm, but I may as well help myself to this. 슉! 당겨서 가지고 점프. 오케이. 올라왔고 여기 앞에는 거미의 소골인 것 같은데. 오. 그럼 내가 가면은 깨지겠지? 도망쳐 도망쳐 오야야야 야 지고고 뭐고 뭐고 고대 마법 피하고 포태테고 맞고 스튜펫 파이 아슈, 아키오 해주고 먹어주고 맞고 다시 한번 맞고 스튜펫 파이 한번 해주고 이게 짬밥이야 이 말이야 너네 있지. 너네 다 잡으러 왔다 이 말이야. 끝, 컷, 이지하네. 그쵸. 가보자. 저기 앞에 애들 있는 거 확인했고. 어, 11레벨. 아주 좋아요. 여기도 뭐가 있네. 자. 해, 이거 해야 되나? 아 이러면 이제 사라지는 거구나. 상자도 먹어주고. 으차 아키요 해줘서 가자 가자. 으차 중국산 깨무는 양배추로 갔다가 애들 없애기 중국 산 양배추. 소환. 소화... 커트해고, 스토페파, 인센디오로 없애고, 아키오로 이렇게 컷해주고 상대를 방심하게 만든 다음에 싸우면은 할만한데? <목소리> 이것도 먹어주고 <목소리> 그 다음 이제 저기 선물 내 네, 선물 하나라. Not a headless skeleton in sight. 오! b 여행자 의복이 의 나왔어 이번엔. 오케이. 음, 내꼽도 그렇게 세진 않네. 머리 보호는 이게 더 약하네. 그럼 이렇게 계속 가봅시다. 계속 쭉. 어, 월장사이게나 해트 쓰시고 이제 아, 여기 너무 파밍할 게 너무 많아서. 아, 너무 맛있어. 아키요 왼쪽으로 아키요한번 더. 여기로 점프. 창자 탐색. 돈도 탐색. 확인해주고. 여기 뭐가 있다. 어. 랩하러 할수 있어. 랩하러 할수 있을 것 같은데, 잘하면. 어, 안 되냐? 아닌 것 같은데 이게 좀더뭐 깨야 될게 있을 것 같아. 이 상태로 다시 해볼까? 안 되는데? r e v e l i o 음. r e p a r 뭐가 아닌데. 어? 너 뭐니? 약간 여기도 퍼즐이 있는 것 같아. 면서도잘 모르겠다. 일단 저기 저기다 아키어 해 주고. 왜 자? 아, 저. 와위치는데 뭐. 뭐야 아, 이게 뭔 뜻이야 이게 모르겠네 자. 난 어차피 파밍을 해야되기 때문에 어차피 내려와야 돼 어. 어. 이맛이거든 너도 왠지 원래 처음으로 돌아오게 되고 내려가 보자. There it is, the bridge. i s almost complete. More spiders. These can't be what the h e a d is it? 로테고, 하고 스톤 세파. 던져서 커트. 로테고 성공하기. 어? 싫어요? 하지만 나에겐 필살기가 남겨져 있다고. 으악. 로테고 막고 스튜퍼버 여왕 가시든 거비 별거 아닌 요. 고대 마법. 오이 깜짝아. 막고 스튜퍼버이 only imagine how these spiders have multiplied oh. since Jackdaw came this way. Oh easy I'm glad Richard Jackdaw left a little something behind for me. <laughs> 아, 그럼 이제 이문 이게 다리가 완성되는 건가? 오, 깔끔하게 됐네. 야, 문도 열렸어. 확인해 봅시다. 손보고는 뭐 그저그럴 거고 안경. 안경은 뭐 비슷비슷하고. 레벨이 돼야 된다. 레벨. 가자. Must be getting closer to Jackdaw's remains and those pages. 아, 야, 저거, 저거. We meet again, Richard Jackdaw. Oh, shame. Those splinters must be what's left of Hylanda's wand. At least I can take the pages. Okay. Start Here it is the map that brought your doom, Jackdaw. Hmm. Is there something beyond this room? 안 되지. 포르테고 맞고 스투페파이 커트 해주고. 피패피패패날려올줄 알았지. 커트 커트 커트. 포르테고 맞고 스투페파이 바로 해주고. 커트. 너도 뒤에 있는 너도 커트. 한번더 커트. 뭐지? 할말 아니겠지. <목소리> 엑스플레이머 스나 지금 또 없는 데야 폰티가. <목소리> 아 지금 이상. 이사... 잠깐만. 레파로 없애고. 어 이거 있지. 엑스플레이머 소 이렇게 없애고. 인센디오 컷. 고대마법! 고대마법! 고대의 소자라는데 고대마법. 으로안 없어져 있는 What? That's n n What's happening? w h a t e i n g 자. 으 마법! 에이, 힘! 오케이, 이제 이러면 이제 갈수 있는 건가? Where am I? 여기 어디야? Oh 오... no! 어? 어, 어떡해. 물 차로 오는데? 차로 르고 있는데? 어? <목소리> 어, 뭐야? 감싸주고 있지? <목소리> 이러니까 only hope this magic protects me u n t i 어 r e i e i i o 심으니까 좀 살펴본 다음에 해야겠다. 어? 안 되네? 여기는 어디? 나는 누구? 어, 뭐야? 뭐가 보이는데? Oh, that, that it's you. Has someone finally found our map chamber? I recognize you from the pensives. I am indeed. I must confess that I am surprised to see someone so young standing before me. I'm the same age that you and Isadora Morganark were when you started at Hogwarts. You've paid attention. And might I presume 네네, our ability to see traces of ancient magic? Yes, sir, I did. As you have likely realized by now, our ability gives us a unique relationship with all forms of magic. We can access expressions of magic that few others can opportunities will arise that allow you to sharpen this rare talent. Do not squander them i won't professor thank you we have much to discuss but but first a map found in a certain book led you here place the book on the pedestal i don't have the book with me sir Hmm. that is unfortunate i'm afraid we must pause our conversation okay, okay, okay. until you return with the book very well i'll retrieve the book right away good 바로 가져올게요. 고대마법에 연결되어 재능 플러스 1일 잠금해제. 지금 포인트 1점. 재능 보자. 사용 가능한 재능은 8. 코어. 아, 약간 부가 그런 건데. 주문 쿨 쿨타... 어? 이거 좋은데? 한번 보자. 프로테커 방어에 성과하면 고대마법 MP가 상승한다 떨어뜨리면 이것도 딱히는 필요없을 것같아 신속 오! 야 이건 쩐데? 이거 바로 해야지 이거 주문 세트가 새로 추가되었다 치유력은 뭐 딱히 필요없고 이거 해야 될것 같은데? 이거랑 이거를 해서 나중에 좀 편하게 하자 호는 했고 은신 질주할 수 있게 해주고 탐지능력 감태 이거는 이제 투사 에드로스 아 마법 약을 써야 되는구나. 이거는 구이할 필요 없을 것 같고, 인센티어면 플레이어 주변에 불의 고리 어머, 이거는 좋을 것 같은데, 인센티어가 아무리 금잡이어 가지고 좀 그랬는데, 레비오스 할때 주변적 아시할때 주변적까지 끌어온다. 저 어둠의 마법, 엑스펠레아모스로 적에게 저주와 같은... 어 야, 이건 좋은데 스토페퍼바이 <laughs> 아이, 잠깐만, 스튜페파이로 저주 같은 효과. 이거는, 저주받은 대상에 데미지 주면 모든 대상이 데미지를 줍니다. 오, 어, 이거 좋은데? 이거랑 아, 어, 여기 나을 것 같은데. 자, 했다. 오, 좋아요. 이제 나갑시다. 이 내실에서. 나가기. 오, 호 의미 있는, 이거 쓰임이었어요. 네. 오늘 이렇게 호 같은 레거시 받고 재미게보셨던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 바이바이.